<laughs> 모두 한 잔씩 들어. 날이 날이니만큼 최고의 사치를 부려봤다. 무려 커피에 각설탕을 5개나 넣었다. 맛이 어때?
정말 달콤하고 부드럽습니다. 그런데 이런 호화로운 파티를 벌여도 되는 건지 걱정이 됩니다만.
걱정할 필요 없어. 이젠 이 성도 왕국도 내 것이니까 말이야. 다크 카카오 쿠키는 다크 초코 쿠키가 처리했을 테고, 다크 초코 쿠키는 임무를 완수하고 돌아갔겠지. 국민들도 안 됐지. 한순간에 왕을 잃어버리다니 말이야. 그래서 내가 친히 새로운 왕의 자리에 오르기로 한 것이다. <laughs>
덕분에 저희도 이렇게 달콤한 커피를 마시는군요. 여기 있는 풍족한 음식들은 어떻게 준비하신 겁니까?
국고에 있던 코인을 좀 썼지. 선왕께서는 국민들에게 너무 인색했어. 내가 통치하는 다크 카카오 왕국은 이제까지와는 많이 다른 모습일 것이다. 설탕을 좋아하는 자가 있다면 설탕 뿌린 음식을 주고, 요리를 좋아하는 자가 있다면 놀거리를 제공해주겠다. 현명하고 어진 정책으로 왕국의 모든 쿠키들이 행복하고 자유롭게 지낼 수 있도록 하겠다.
그런데 여기 쿠키들이 쉽게 받아들일까요? 워낙 얼어붙어 웃지 않기로 유명한 쿠키들이라.
혹시라도 반기를 드는 자가 있다면 하얀 설산으로 내쫓아버리면 그만이지.
아포가토마 쿠키님, 침입자가 나타났습니다.
뭐? 설마 그 무뚝뚝한 초코 부자는 아닐 테고.
다짜고짜 나타나서 이상한 소리를 하는 쿠키들입니다. 성벽이 무너졌다고 하질 않나, 다크 카카오 쿠키를 만나러 왔다고 하질 않나.
진짜 이상한 녀석들이군. 당장 쫓아내라! 앞으로 내 허락을 받지 않은 이상 아무도 성에 들어올 수 없다고 일러두어라.
알겠습니다.
아, 그럼 계속 단 커피를 마셔볼까? 난 언제나 무릎을 꿇는 게 일상이었지. 가끔 의자에 앉을 때도 늘 등이 베기는 게 당연한 건 줄 알았어. 왕좌라는 것이 이렇게 편한 줄 알았다면 진작 왕이 될 걸 그랬어. <laughs>